안녕하세요, 무당 혜정입니다. 오늘은 7월 칠석 이 행사에 대해서 이 팀장님께서 조금 궁금하다고 말씀을 해 주셔가지고 거기에 대한 이제 답변을 드립니다. 일단 질문은 이제 절이나 무당집이나 이런 데다가 이제 부탁을 하는 게 괜찮은 방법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주셨고요. 결론은 절이 편하신 분들은 절에서 7월 칠석 맞이를 하시면 되시고, 무당집이 편하신 분들은 이제 무당집에다가 7월 칠석 맞이 이제 행사를 의뢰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일단 이제 7월 칠석이 이제 어떤 의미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고 가시면 그래도 좀 좋으니까 제가 조사한 바를 조금 그냥 정말 정말 간단하게, 저도 이걸 다 외울 수가 없기 때문에 <laughs> 정말 정말 간단하게만 설명을 해드릴게요. 원래 7월 칠석은 뭐 칠성, 칠성맞이, 칠성 이런 게 있었고, 원래 이게 도교에서부터 들어왔어요. 도교에서부터 들어오고 이게 그리고 이제 불교와 또 융화가 되고 또 무속과 융화가 되고, 무속은 도교도 많이 들어왔고 불교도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짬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사상들이 많이 이제 변화가 됐어요. 원래 칠성이라는 것은 죽음을 관장하는 신이었고, 대부분 우리가 장례를 치를 때 일곱 매듭, 또 칠성판 뭐 이러한 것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죽음이라는 것보다는 생명을 관장하는 신으로 대부분은 많이 알고 있고요. 생명도 있고 사업도 있고 재물도 있고 여러 가지를 이제 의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칠성은 많이 변화가 됐다라는 거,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주된 것은 생명, 죽음도 생명과 연관이 되어 있고 태어남도 생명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큰 의미에서는 생명이라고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원래 칠성의 이제 그러한 신체는 우리가 장독대의 정한수, 장독대의 정한수가 그 칠성을 상징하는 어떠한 신체였단 말이에요. 그러한 것들이 이제 또 많이 바뀌었죠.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이 칠성줄을 타고 왔다, 칠성줄을 내리셨다, 이러한 것들은 무속이랑 연관이 많이 된단 말이에요. 무속은 어떻게 되냐? 자손의 병고 그리고 자손의 멸손을 막기 위해서 조상님들이 신령님들한테서 도품 또는 도수를 배워서 이 자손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칠성이라는 것이 무속에서도 큰 의미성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아니지만 이제 옛날에 이제 우리가 타고난 생명줄이 짧거나 아니면 애가 많이 아프거나 하면 옛날에 무당집에 명다리를 걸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양자나 아니면 그러한 것들, 양아빠, 양엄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외국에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엔 그런 것이 없었고, 옛날에는 그냥 자식을 그렇게 해서라도 생명을 연장을 시키기 위해서 무당집에 양자로 보내기도 했어요. 예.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이제 명다리를 건다, 이러한 식으로 의미를 했고, 그래서 무당이 이 자손을 위해서 또 신령님들한테 빌어서 이 자손이 생명이 여기서 끊기지 않고 좀 더 좀 더 갈 수 있도록, 예, 그러한 것들을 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생명과 연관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하고도 연관이 많이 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7월 칠성맞이를 신청을 많이 받아요. 블로그나 유튜브나 유명한 점집이나 이런 곳에서는 7월 칠성맞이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명다리를 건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고, 특히 이제 7월 칠석은 내가 아닌 자손들, 자식들을 위해서 많이 행사를 해요. 그때 이제 명다리 건다라고 해가지고 우리 애가 아프지 않고 좀 더 명이 길게 갈 수 있도록 그 생명을 관장하는 칠성님한테 이제 빈다라는 그러한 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죠. 불교 쪽은 제가 알았는데 까먹었어요. 솔직히 제가 외웠는데, 네이버에서 보고 외웠는데 <laughs> 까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솔직하게 이제 지금 머릿속에 남아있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없을 거고요. 없고요. 그러니까 불교에서도 칠성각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게 다 이제 이런 의미에서 다 전파가 됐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큰 의미에서 보자면 사람을 위한 거죠, 사실은. 나를 위한 거고 내 자식을 위한 거고, 그리고 우리 조상님들이 조금이나마 저승길에서 머물지 말고 해탈의 길로 또는 천국으로 또는 좋은 곳에 머물 수 있도록 바라는 마음인 거죠. 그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의미라는 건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의미라는 건 갖다 붙이기 나름이에요. 내가 어떤 해석을 하느냐에 따라서 좋은 해석이 되고, 내가 어떤 해석을 하느냐에 따라서 좋지 않은 해석이 되잖아요. 그렇죠. 제가 항상 얘기를 해요. 조상님이 오셨어도 자손인 내가 어떤 식으로 우리 조상님을 해석을 할 건가, 그 부분에 따라서 이 조상님이 천신이 되고 이 조상님이 악신이 된다. 예. 신은 천신이다, 악신이다. 이렇게 이름을 명찰을 붙이고 안 오세요. 그 명찰을 붙이는 건 나란 사람의 해석에 의해서 명찰을 붙이는 거예요. 3학년 몇 반, 3학년 몇 반 이런 식으로 좋은 신, 나쁜 신, 도를 닦은 신, 도를 닦지 못한 신, 모셔야 되는 신, 보내야 되는 신.
네. 이러한 것들이 만약에 우리 집이 대대로 우리 할머니가 장독대에 정한수를 떠놓고 많이 비셨다 그러면 칠성줄이 강한 거고, 이런 칠성줄이 강한 것이 나중에 조상님의 원력이 된단 말이에요. 이 원력이라는 것을 착각하시는데, 이 원력이라는 것은 살아생전에 정말 그거에 대해서 많은 한가 아니면 많은 염원을 담은 어떠한 행동을 많이 하신 것에 대해서 원력을 품고 오신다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한 것들이 도품이 되면 계속 이어져 내려오는 신령급의 도품이 되기 때문에 무속에서도 그렇게 명패랑 신령님을 많이 찾는 것이고요. 아무튼 이야기가 많이 샜는데, 오늘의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 어디다가 신청을 해야 되냐, 결과론적으로는 그냥 아, 이 사람이면 신청을 해도 될 것 같아, 그냥 그 사람한테 신청을 하세요. 네. 비용적인 측면은 무당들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떠한 비용이 가장 적절하다라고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비용적인 측면도 아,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 라는 내 마음이 들 때 10만 원 이상은 나는 안 돼. 그러면 10만 원 하는 데다 맡기면 되고, 아, 나는 30만 원까지 가능한 것 같아. 그러면 30만 원까지 해줄 수 있는 데를 두루두루 보고 여기서 제일 괜찮은 데를 내 마음이 끌리는 데를 가서 그냥 신청을 하세요. 우리가 쇼핑할 때도 쭉 가격대별로 그리고 상품평을 후기도 읽어보죠, 사실. 근데 그 후기도 조작된 게 많으니까 내가 봤을 때 괜찮다고 느껴지는 곳으로 절이든 아니면 무당집이든 그렇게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예. 얼마 안 남았죠, 칠성맞이가. 저도 할 거예요, 조만간에. 근데 저는 유튜브에는 안 올릴 거예요. <laughs> 제가 알고 있는 뭐 이렇게 SNS나 아니면 저희 신도들하고만 조촐하게 저는 할 거기 때문에 저한테는 뭐 부탁해도 되냐고 물어는 보시면 <laughs> 해줄 수는 있을 것 같겠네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입진장님께서 물어보셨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저는 칠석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백중을 할 수도 있고 둘 중에 하나는 할 거예요, 저는. 네, 아무튼 그렇게만 알고 계시고 제가 하게 되면 나중에 한 것을 영상으로 또 찍을 수 있으면 찍어 가지고 남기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주제는 7월 칠석 행사를 어디다 맡긴 게 가장 좋냐? 제일 좋은 답은 내가 맡기고 싶은 곳에다가 맡기세요. 이게 왜 중요하냐? 내가 나를 믿어야 돼요. 자꾸 내 느낌을 믿고 내 지기를 믿고.
내가 끌리는 곳을 내 몸을 믿고 그러한 과정을 좀 겪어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어디가 제일 좋다라는 건 없다. 내가 그냥 좋다고 여기는 곳이 그냥 좋은 거예요. 남들이 아무리 여긴 아니라고 해도 내가 좋다고 생각하면 나는 거기를 좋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나랑 맞는 무당이 있으면 나랑 맞지 않는 무당이 있고, 나랑 맞는 절이 있으면 나랑 안 맞는 절이 있을 뿐이에요. 어느 절이 더 수승하고 어느 절이 더 나쁘고 떨어지고 급이 떨어지고 그런 건 없어요. 급이 좋으면 비용도 올라가겠죠, 어떤 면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다 보시고 내 생활에 불편함이 없는 금액 한도 내에서 내가 괜찮다고 여기는 무당집이나 절에다가 맡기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촬영에 큰 힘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위 조심하세요.